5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을 주제로 한 영화가 잇따라 개봉되고 있습니다. 미우나 고우나 항상 내 편이 돼주는 가족들의 이야기, 송지혜 기자가 소개합니다.
나이값 못하는 삼남매가 평화롭던 엄마 집에 모여 껄끄러운 동거를 시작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입니다. 모이기만 하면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는 대책 없는 가족. 하지만 따뜻한 보금자리에서 가족의 의미를 깨닫고 또 다른 시작을 위한 희망도 얻습니다.
그만들 하고 밥 먹자.
윤여정, 박해일, 윤제문, 공효진 등 연기파 배우들의 열연이 돋보입니다.
옛날에 저보다 더 어른들이 핏줄은 아프다고 그러더라고요. 맨날. 이 영화 찍으면서 아 진짜 그래 핏줄은 아픈 거다라는 거 느꼈어요. 그래서.
잘나가던 구청 공무원 미나가 병환 중인 아버지를 대신해 초등학교와 문방구를 떠맡게 되면서 벌어지는 에피소드를 그렸습니다. 점차 사라져가는 공간, 문방구를 배경으로 벌어지는 크고 작은 일들, 옛 추억을 떠오르게 합니다.
찍으면서 어린 시절을 되게 많이 기억해 봤어요. 가장 아름답고 활기차고 순수했던 순간이더라고요.
영화의 또 다른 줄기인 아버지와 미나의 갈등과 화해는 가정의 달 5월에 가족 간의 정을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JTBC 송지혜입니다.